자, 우리가 아, 지금 이제 백삼십오만 원 수익을 확정을 해 놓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매매할 때, 매매, 매매를 할 때, 매매를 할 때, 우리는 투자가 아닙니다. 절대로 매매입니다. 매매. 사고 파는 기술입니다. 절대 투자 아닙니다. 요 매매를 할 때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느냐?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기준. 기준. 어, 이제 이 기준이 없으면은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럼 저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일단 우리는 매도 아니면은 매수잖아요. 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매도할 때는, 매도할 때는 일단은 뭘 봐야 되냐면은 매도 라인 위인가, 매도 라인, 아, 매도 라인, 요, 요 매도 라인이라는 거는 이렇게 수평선으로 길게 돼가 있는 거, 그리고 요 옆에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는 거, 이, 이걸 저는 요 매도 라인이라 그럽니다. 그 수평선으로 길게 돼가 있는 거. 그러니까 일단은 매도 라인 위에, 위에 지수가 있어야 돼요. 위에. 위에 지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매도 라인 위에 매도존이 있어야 됩니다. 매도존이나 아니면은 다이브나, 다이브나, 아, 그런 개념으로 있어야 이 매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매도 라인 위에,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그 다음에 수급이, 수급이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수급이 마이너스일 때, 이럴 때 우리는 매도를 하자는 겁니다. 매도 라인 위에 있어서 위에서 매도 라인을 보고 매도 라인 위에서 수급이 마이너스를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우리가 이 매도 라인을 기준으로 삼자고요. 매도 라인. 그 매수는 언제? 매수는 당연히 매수 라인 아래에서. 어, 그 뭐가 매수 라인이냐? 요 수평선에 요 숫자 있는 거, 이 수평선, 이것이 매수 라인입니다. 내가 매수를 하고 싶으면은 일단 매수 라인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매수 라인 아래에서 매수존.
그죠? 예, 매수존, 매수존에서 매수를 해야 조금 밀리더라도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매수 라인 밑에서 수급 플러스, 수급 플러스. 어. 오늘은 매수 라인 아래에서 요 수급 플러스가 됐어요. 어, 어제는 매도 라인 위에서 수급이 마이너스가 됐어요. 아, 이런 걸 잘 보고, 어, 이럴 때 요 기준에 맞을 때 우리는 매매를 하자. 아, 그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매도, 이 매도 라인, 매수 라인은 시시각각 변합니다. 아, 변하는 걸 갖다가 이제 이걸 갖다가 지금 이것도 지금 실시간으로 만들려고 그럽니다. 실시간을 만들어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실시간에다가 현 지수를 넣으려 그럽니다. 예. 이렇게 넣으려 그럽니다. 그러면은 항상 여기에 어, 세 가지 선이 나옵니다. 하나는 뭐, 뭐, 뭐 점선으로 뭐 이렇게 나온다. 뭐 물론 거기는 빨간 파랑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되고, 또 하나는 뭐 선으로 또 이렇게 나오고, 또 하나는 뭐 조금 더 뭐 굵은 선으로, 어? 뭐 이렇게 해서 항상 이렇게 하나는 지수, 하나는 지수, 하나는 매도 라인, 매도 라인, 하나는 매수 라인, 매수 라인. 예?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서 요 지수를 보면서, 어? 이렇게 이제 쉽게 쉽게 판단하도록 지금 요것도 지금 실시간으로 주문을 넣어 놓고 있어요. 만들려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노력한다는 것도 좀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매함에 있어 가지고 이 반드시 기준, 그래야 이제 이 기준이 뭔가 하면은 손절을 안 주고 손절 없이 수익 내는 기준이에요. 손절을 생각하면은요, 이 매매가 안 됩니다. 손절을 안 주고 수익 낼 수 있는 곳이 어디냐, 그걸 참, 그거 하는 것이 그 제 매매법이에요. 그러니까 손절 없이, 손절 없이 이런 기준에서 진입하면은 손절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다. 아, 그 이야기입니다. 예.